법정에 남은 이야기. 교통사고로 위장된 살인. 본 영상은 실제 법원 판결을 바탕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 각색하여 구성한 이야기입니다. 각색 과정에서 일부 표현은 단순화되었을 수 있으며 보다 정확한 판결 내용은 댓글에 안내된 판결 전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인물은 실제 사건과 무관한 가상의 인물이며 가명입니다. 또한 대법원의 판결이 아닌 경우 상급심의 판결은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구십오억 보험금, 교통사고로 위장된 살인. 새벽의 고속도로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어느 날 경부고속도로 하행선. 한 대의 승합차가 갓길에 정차해 있던 화물차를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조수석에 타고 있던 여성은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임신 일곱 개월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흔한 졸음운전 사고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는 결국 살인사건으로 판단됩니다. 사망한 아내는 남편의 보험에 가입돼 있었습니다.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무려 스물다섯 개의 생명보험. 사망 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은 약 구십오억 원. 이 숫자 하나만으로 살인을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사고 전후의 정황을 하나씩 살펴봅니다. 사고 직전 차량의 상향등이 켜집니다. 졸음운전 중 우연히 켜졌다고 보기에는 조작이 너무 정확했습니다. 게다가 차량은 그 이후에도 흔들림 없이 곧게 달립니다. 의식이 없었다면 이런 주행은 쉽지 않습니다. 차량의 움직임도 이상했습니다. 단순히 오른쪽으로 꺾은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다시 왼쪽으로 조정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그 결과 차는 화물차를 비스듬히가 아니라 거의 나란한 방향으로 들이받습니다. 우연이라기엔 너무 정교한 각도였습니다. 사고 당시 변속기 단수도 문제였습니다. 피고인은 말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항상 육 단으로 운전했다고. 하지만 사고 차량은 사 단에 놓여 있었습니다. 충격으로 바뀌었다고 보기에는 가능성이 낮았습니다. 충돌 직전 차량의 속도도 줄어듭니다. 브레이크가 작동할 때 나타나는 앞으로 숙이는 현상도 영상에 포착됩니다. 완전히 졸고 있었다면 이런 반응이 가능했을까요? 또 하나. 사고 당시 남편은 안전벨트를 착용했고 아내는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는 둘 다 잘 매지 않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만 달랐습니다. 피해자의 혈흔에서는 수면 유도제 성분도 검출됩니다. 임신 중이던 피해자가 스스로 복용했을 가능성은 낮았습니다. 법원은 사고 당시 피해자가 잠들어 있었을 가능성에 주목합니다. 사고 이후의 행동도 자연스럽지 않았습니다. 피고인은 사고 당일 오전 곧바로 화장 예약을 합니다.
유족들이 도착하기도 전이었습니다. 서둘러 모든 걸 끝내려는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이 모든 정황을 하나씩 따로 보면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부를 함께 놓고 보면 이야기는 하나로 모입니다. 법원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이 사고는 우연한 졸음운전이 아니라 고의로 유발된 사고. 그리고 그 목적은 보험금이었습니다. 항소심 법원은 원심 판결을 뒤집고 피고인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직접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정황이 모여 하나의 결론을 가리켰습니다. 법원이 말합니다. 사실은 침묵하지만 정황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사고였다며 지나칠 수 있는 순간에도 법은 끝까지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까지 법정에 남은 이야기였습니다.